Rate quotation 실컷 하면 뭐해요? 비디오 100개 찍으면 뭐해? 바이어가 안 들어오는데. 근데 이 올리는 과정이 잘못된 게 아니라요. 플랫폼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비디오의 컨텐츠와 내가 문제가 더 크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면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넘길 수 있다고 봐요. 우리를 subscribe 해주는 우리 구독자들이 내 컨텐츠를 언제 오면은 볼 수 있다라는 이런 약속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그 시간대 우리 걸 체크할 확률이 높아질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오후 6시에 올리기로 했으면은 오후 6시에 무조건 올려야 되니까 시스템을 쓸 것 같아요. 그때부터. 그러니까 페이스북 비즈니스 스위트를 써가지고 거기서 미리 3개, 4개를 포스팅을 해놓으면 내가 6시에 올리겠다 혹은 오전 10시에 올리겠다라는 약속을 제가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무슨 일이 생겨도 지켜질 수 있게 되겠죠. 그러니까 컨텐츠를 올릴 때 오늘 준비해서 오늘 올리는 연습을 하지 마시고 오늘 준비한 거를 묵혀두세요. 내일 가서 다시 오픈해보고 새로운 눈으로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보면은 고쳐질 게 막 보입니다. 그래서 그거를 하루 이틀 해가지고 세팅 하나 만들어냈죠. 그럼 이거를 그냥 올리지 마시고 노션이나 엑셀에 저장을 해놓으세요. 그리고 이 저장된 게 3개 이상 됐을 때 그때 포스팅을 시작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이게 시스템으로 물려서 내가 하루 content create를 못하더라도 그 다음날, 그 다음날에도 문제없이 계속 포스팅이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이 챗GPT나 클라우드나 뭐 Gemini를 쓰면 일주일치의 포스팅을 진짜 1시간 안에 다 만들 수도 있거든요.